약간의 퇴행성 관절염과 골다공증이 약간 있는데 휜다리 수술 가능할까요? 네, 가능합니다. 원래 이 휜다리 수술이라는 게 관절염을 위해서 생긴 수술이에요. 약간의 관절염과 골다공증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오다리 교정 수술을 진행하면 키가 커 보이는 효과도 확실히 있나요? 당연하겠죠. 오다리가 일자가 되면 평균적으로 키가 한 일 센티미터 크고요. 시각적으로는 한 이, 삼 센티미터는 커 보일 거예요. 오다리이고 고관절이 벌어져 있다는 말을 많이 듣거든요. 오다리랑 관련이 있나요? 아주 고차원적인 질문인데요. 이게 우리나라에서 오다리를 교정하는 병원, 뭐, 뭐 센터, 뭐 교정원, 대부분의 그런 데 가면 당신은 골반이 돌아 있어요. 골반이 처져 있어요. 그래서 오다리가 생긴 겁니다. 라고 말을 해요. 근데 실제로 우리가 분석을 하면 다 무릎 근처에 뼈의 각도, 각변형이에요. 예, 전문병원에 가셔서 이제 엑스레이와 진찰을 하면 당신의 오다리가 발목에 있는지, 무릎에 있는지, 고관절에 있는지, 간혹은 허리도 문제가 있어요. 허리에 문제가 있는지, 그걸 이제 분석을 하면 무릎에 문제가 있어요. 사실 오다리이고 고관절이 벌어져 있다는 말은 아닌 거죠. 음. 나이가 칠십삼 세이며 왼쪽 다리가 관절염이 있는지 거북하고 이따금 거북한 통증도 있습니다. 오다리도 왼쪽이 더 약간 심합니다. 오다리 관절염을 동시에 수술할 수 있는지요? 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수술은 가능합니다. 이건 다 퇴행성 관절염이기 때문에. 근데 나이가 문제. 이 환자분은 지금 나이가 칠십 세가 넘었어요. 심평원이라는 데서 이 수술의 적응증을 규정을 해놨어요. 이 사람들만 보험에 해당이 됩니다 라고 규정을 해놨는데 칠십 세가 넘어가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세가 넘어서 이 수술을 받으셔야 한다면 보험이 안 되는 거를 아시고 수술을 받으셔야 돼요. 선생님, 절골술 한 지 삼 년 되었는데 핀 제거 반드시 해야 하나요? 하는 게 원칙입니다. 음, 이게 왜 그러냐면 금속을 넣잖아요. 이게 처음에는 뼈의 강도와 금속의 강도가 비슷해서 이게 별 문제가 없었는데 나이가 들면 들수록 이게 금속이 부러지기도 하고 강도 차이 때문에 또 뼈가 또 약해지기도 하고 또 염증도 생기기도 하고 그럴 확률이 있거든요. 그래서 대개는 수술 후에 이 년쯤 되면 빼는 게 좋습니다. 수술 후 무릎이 붙지 않을 때 에이에스 해주나요? 또 돈 내고 수술하나요? 굉장히 어려운 질문인데요. 이게 정도가 차이 있거든요. 보통 이 휜다리 수술을 하신 분들은 수술 전에 벌어진 정도가 한 칠, 팔 센티미터 이상, 많이 벌어진 분들은 한 십오 센티미터도 벌어지기도 하죠. 근데 십오 센티미터 벌어지신 분이 뭐 시간이 지나서 뭐 일, 이 센티미터 살짝 떨어진다? 아, 그럴 때는 재수술 안 하죠. 근데 뭐 수술 전 모습이랑 수술 후 모습이랑 똑같다. 그럼 당연히 무상으로 재수술을 해드려야죠. 음, 그렇죠? 상식에 크게 벗어나지 않으면 웬만하면 다 병원에서 해드리거든요. 그건 염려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절골술하고 일 년 지나 핀 제거까지 했는데 다섯 시간 이상 서 있는 일을 했더니 너무 아파요. 서서 하는 일을 하면 안 좋은가요? 일을 하고 싶은데. 사실 두 시간 이상 <laughs> 서 있으면 무릎 아파요. <laughs> 간혹 이런 경우 있어요. 수술을 했는데 발목이 너무 아파요. 다리가 저려요. 허리도 아프고. 물론 제가 수술 전에 뭐 무릎, 발목, 무릎 다 보기는 하지만 숨겨져 있는 질환들이 꽤 있어요. 오다리일 때는 발목이 안 아팠는데 일자로 만들어 놓으니까 발목이 아프다는 분도 있고, 그거 왜 그러냐면 기존에 발목에 있는 질환이 오다리에 적응이 돼 있는데 갑자기 일자가 되니까 처음에 일시적으로 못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오비일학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다리일 때는 허리가 편했었는데 일자로 만들어 놓으니까 허리의 축이 바뀌면서 일시적으로 불편함을 느끼는 경우가 있어요. 항상 적응 기간이 필요하거든요. 물론 제가 명확하신 분들은 수술 전에 그런 거를 미리 말씀을 드리지만 또 명확하지 않은 분들도 계시거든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경우라면 허리에 한번 엠알아이를 찍어보든지, 뭐 발목이 불편하면 발목에 엠알아이를 찍어보든지 하면 분명히 거기 또 기존 질환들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너무 오해를 가지시면 안 될 것 같아요.